<laughs> 아이고, 나, 아유, 콩을 그렇게 많이 안 해도 해요. 예. 예, 들어가세요. 예. 좋죠, 뭐. 아무 말도 없이 그냥 <laughs> 없이 다니는 보더만.
몇 번 통화를 하니까 제 전화를 기다리시더라고요. 그렇게 해서 서로 정이 들어서 여태까지 쭉 이어서 통화를 하고 있습니다. 직계 가족이 아닌 다른 분하고 통화를 하면서도 그런 정이라는 걸 느낄 수가 있겠더라고요. 사랑 있기 전화는 사랑 자체라고 생각합니다. 의무적으로는 길게가 못 가는 것 같아요. 이거는 사랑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마음과 마음이 이제 통하고 오랫동안 시간이 흐르다 보니 받아쓰기를 해왔는데 내가 뭐 90점을 맞았다 뭐 이런 자랑도 하시고.
예, 매일 통화해. 안부 전화 내려와요. 다정해. 아니, 그냥 기분 좋지 뭐. 내 딸같이 그래 뭐 안부 하니까 받는 게 그리 좋아요.
사랑에 있는 전화는 교감이다.
전화를 안 받으시고 이제 그러면은 궁금해지고 그래서 꼭 전화 통화를 한번 하고 퇴근하게 되고 그렇게 됩니다.
좋지요. 외롭고 하는데 만날 그걸 안부 전화하고 하면 좋지 뭐.
친정엄마한테 전화 한 통 하듯이 어르신께 한 통 하는 거. 저는 사랑이는 전화는 생활이다. 늘 그냥 뭐 시간 돼서 하는 게 아니라 내 생활의 일부분이기 때문에 생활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